안녕하세요. 아, 너무 추해서 위에 위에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뭐 항상 추해도 위에 나오긴 했는데 뭐라는 거야. 지금 라면을 가져왔어요. 잡동라면. 음, 음, 이건 무슨 맛이지? 송이를 너무 조금 넣으면 송이향이 별로 안 나네. 신라면이고요. 음, 좀 물을 많이 넣었나 봐요. 오백 밀리리터 넣었는데. 신라면에 구운, 제가 구운 계란을 넣어줬어요. 단백질 섭취. 음, 안경 벗고 먹어야겠다. 송이 넣어줬고요. 음, 송이라면을 내가 왜 이렇게 못 끓이지? 송이 먹을 땐 맛있는데 라면에 너무 늦게 넣었나? 배질 않았네요. 음, 끓이면 좋아요. 근데 혼자 먹으면 왜 이렇게 맛이 없냐? 라면은? 아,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것 같은데 구운 계란을 넣어서 그런가? 마늘을 넣어서 그렇구나. 아, 마늘 괜히 넣었어. 음. 구운 계란도 라면에 왜 안 어울리지? 원래 컵라면 먹을 때 잘 어울리는데. 뭐지? 국물에 넣어서 그런가? 음. 저는 면치기를 잘 못해요. 뜨거운 거 잘 먹는 사람이 면치기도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마늘 때문인 것 같아. 마늘 때문에 송이가 묻혔다. 아씨, 바보. 저번에 송이라면 실패해서 <laughs> 유통기한 오래된 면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 건데 제대로 신라면에 마늘을 넣어가지고 다진 마늘을, 냉동 다진 마늘을 넣어버렸어요. 그랬더니 맛은 괜찮은데 송이 향이 죽었어. 마늘 강하네요. 송이를 진짜 조금 넣긴 했어요. 반뿌리? 그래서 그런가? 아, 마늘 향 짱이다. 무슨 맛인가 했다. 음. 아, 왠지 어려워. 음. 면제하면서 어떻게 안 튀지 막? 식탁이 저희가 하얀 식탁이고 세라믹도 아니어서 물들어요. 잘못 샀어. 음. 어제 라면 아니면 짜파게티 먹고 싶었는데 송이 넣을 거니까 송이라면 먹어야지 했는데 짜파게티 먹었어도 맛있었겠다. 마늘의 향이 진짜 강하구나. 몰랐어요. 음, 근데 이거 구운 계란 제가 레시피 올려드렸잖아요. 유통기한도 오래가고, 유통기한이라기보다 지금 여름이 아니니까 날씨 시원해졌잖아요. 일주일 이상 가거든요. 진짜 꼭 해, 해보드세요. 해셔, 해서 드셔보세요. <laughs> 말이 안 나오네. 엄청 맛있어요. 부드럽고 촉촉하고. 뭔가 진짜 너무 촉촉함이 느껴져요. 음, 탱탱하고 진짜 맛있어요. 음, 음, 그 삶은 계란보다 맛있고, 음, 삶은 계란은 하, 사실 바로 했을 때가 맛있잖아요. 그리고 시간 지나면 이상해지고 상하고 냄새나고. 얘는 그게 없어요. 갑자기 했을 땐 진짜 맛있죠. 근데 시간이 지나도 맛있어요.
음. 음. 그게 뭐지? 너구리나 짬뽕 이런 류는 모르겠는데 짜파게티랑 이런 그냥 기본 라면? 면 이런 면이 불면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꼬들면이 좋아요. 아, 살쪄가지고 너무 건장해 보이네. 어깨랑 팔뚝이랑. <laughs> 음. 그래서 그런지 점점 막 라면이 뜨거운 국물에 익으면서 불잖아요. 그럼 맛이 없어. 혼자 먹을 때 그 라면이 맛이 없어요. 원래 송이라면은 좋아하는데 지금 송이 향도 많이 안 강해서 맛이 없어. 송이만 맛있고 국물이 너무 아쉬워요. 국물이. 국물이 너무 마늘이야. 아, 거기다 창피하게 콧물은 계속 나오고. 아, 진짜 이거 수술을 해야 되나? 수술할 수 있나요? 아, 아, 한 입만 먹고 그만 먹어야겠어요. 맛이 없어. 마늘 라면이에요, 이거는. 음, 그만. 잘 먹었습니다. 한 삼분의 일 남긴 것 같아요. 아, 코. 안녕.